안녕하세요 여러분, 나피디입니다. 오늘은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인 트레이드에 관한 정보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실 저는 이 부분이 제일 궁금했습니다. 솔직히 씨앗을 제외하고는 지금도 대부분 거래가 가능하니 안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는 않았습니다. 하지만 당장 씨앗 거래가 이루어지지는 않을 듯합니다. 이제 캠블 씨앗을 얻을 수 있냐는 기대에 가득 찬 유저의 질문에 아마도라는 답변을 내놓았는데 당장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게 또 이런 장면도 있었단 말이죠. 라쿤과 캠블 씨앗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장면입니다. 뭐 물론 조작된 것일 가능성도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에그 보이시나요? 현재 그어가에서 가장 중요한 에그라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. 이 에그가 없으면 지금 제 정원에 있는 범블과 같은 사이즈의 작물은 절대 만들 수 없으니까요. 그럼 에그 거래는 가능할까요? 안타깝게도 에그 거래는 이루어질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. 씨앗팩이나 오염된 키친의 상자도 거래가 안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거래 시스템의 도입은 90% 이상이 사기를 막는 데 있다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. 이번 업데이트로 사기를 당하는 유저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잔델의 말에 자신감이 엿보이기도 하고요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전 개인적으로 씨앗 거래가 조만간 이루어질 것 같긴 하나 당장은 아니어서 좀 아쉽긴 합니다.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. 생각을 적어주신 10분을 선택하여 100조 상당의 범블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가든킹과 나피디 많이 응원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